세나 노플. 아, P1.
2, 1, 2, 3.
되나? 세나 노플인데. Bottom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ry nice. 오. 오! 자, 근데 이거 세나 배리어. 이판 다시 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아니 얘 뭐 2렙갱을 온다는 놈이 뭐야 얘. 렌즈를 안 샀는데? 렌즈를 안 사고 2렙갱을 온다고?
상대 블루 시작이에요.
네네, 방금 봤어요.
예, 방금 저도 봄. 뭐야, 어딨어 상대.
포션을 먹어라, 2렙갱을 올 거면. 그렇지. 미니언 경험치 한 마리도 안 주면은, 이러면은 이제 얘 3레벨 4레벨 타이밍에 다이브각 나올 거예요. 아마도. 확실하진 않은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아마 나올 수 있을 확률이 높아요. 풀이 없고 피가 조금 빠진 상태고 라인이 내가 조종하고 싶은 대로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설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다음 라인에 딜교 한번 하고 그 다음 라인에 딜교 하면서 라인 밀어넣고 그렇게 하면 다이브 됩니다. 한번 봐볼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판마다 다른 거라. 이 라인에서 이제 딜교를 한번 할 수 있으면은 괜찮아요. 이거 오히려 좋습니다.
Bottom은 갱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라인을 이제 무난하게 밀어 넣을 수 있으면 일로와.
아,
힘드네. 이러면 다이브 실패했죠. 야, 저걸 잘한다. 일로 와봐.
앨리스 있을 수도 있는데.
앨리스 bottom이에요.
나이스. 포블 먹었죠. 이러면 이득입니다.
아, 저마좀 박지.
이러면. 아니, 저거 EQ 안 되나? 저 안에서? 자르반은 저거 EQ 쓸 수 있지 않나? 저 안에서도? 내가 알기로 자르반은 개사기여가지고 저거 EQ 되는 걸로 아는데 안 되나? 마법사는 돈이 딱 맞아서 가는 겁니다.
뭐하냐, 자르반.
아마 될 거야. 근데 카시 무빙 때문에 무빙 생각하다가 아마 안 쓴 걸 거야. 인장은 무조건 가는 거예요. 어? 자르반 좀 느낌 없는데? 성직이.
할라나? 아, 세나한테 지네.
아유, 얘. 어? 끌어라. 아이고. 아, 얘네 좀 느낌 없는 듀오인데?
예, bottom 블리츠도 못해요.
정글 서포트 얘네들이 약간 조금 위험하구만. 위험한 친구들이구만.
오, 개빡세다.
아이씨.
다른 거 못 봄.
그렇지.
어? 어? 그렇지. Very nice.
Very nice. 아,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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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방금 누구 풀 본 거 있어요?
잘 모르겠어. 안 쓴 거야.
어, top 솔킬 딸 것 같은데? 위에? 땄다 이거.
땀을 레전드.
오케이. Very nice.
좋습니다.
요거야.
아, 이제 돌았겠구나.
아, 씨발 까비. 아, 바로 날렸어야 되는데 고민했다. 아.
아, 실수했다 이거. 아, 뭔 플레이를 할라 했지 내가? 내가 뭔 플레이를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내가 뭔 플레이를 할라 했더라? 궁을 피할라 했나? 아, 왜 죽었지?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실수했다 이거. 아, 상관없어. 이거 죽어도 저 킬대 교환한 건데 앨리스 킬 먹이고 카시한테 준 거 아니라서 카시는 내가 계속 팰 거고.
오케이. 공 차면 bottom 와도 돼요.
No no no.
Bottom, 네.
이런 판은 그냥 미드 계속 다이브해서 쏠겠다면은 그게 베스트.
그럼 저 그냥 좀 사림. 이거 우리 못 이김 이거.
블랭이 세나 끌면 이길 것 같은데.
아, 예, 못 이겨요. 저 mana가 없음. 뻘궁 써서. 아.
아니 쟤 왜 6렙이 안 되냐 자르반? 자르반 뭔데 왜 6렙이 안 되냐?
아.
아니 쟤 뭐야, 언제까지 기다려야지 6렙 되는 거야 쟤. 쟤 왜 8분 45초인데. 제가 이렇게 푸시하고 있는데 여기 만일 안 온, 얘가 이걸 안 온다? 그러면은 앨리스가 이제 슬 없는 건데, 이제 슬 온다? 그럼 앨리스가 이제 슬 오고 있는 거예요. 바로바로 빼주고. 아, 나이스. 앨리스 아래쪽 무빙 여기.
세나 노플. 아, P1 씨.
좋습니다.
아, 너무 무쓸모다. 아.
어? 잡아봐! 야, 여기 누구 있냐? 대포민이야? 먹으면 템.
블리츠만 하는 애보다 블리츠 첫 판인 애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오히려 블리츠만 하는데 존나 못하는 애들 은근히 많아.
블리츠만 하면은 뭐라지? 생각이 너무 깊어.
그런 애들은 잘하는 판은 진짜 존나 잘하는데 못하는 판은 진짜 존나 못해. 근데 항상 하필 우리 팀일 땐 존나 못해. 상대팀 가면 존나 잘해 그 새끼들. 예, 뒷무빙 한 거 카시 궁 때문에 한 거예요.
되나?
잡았다.
세나 노플인데 투식에 있어.
얘 자꾸 내려오냐 왜? 텔 타! 무자식아. 슬로우. 그렇지. 너이 오, 여기 궁 있었대. 라인만 밀어. 라인만.
투식이 있다 말했는데 얘는 투식이 없음. 왜 세나부터 때리지?
그랩 해줘. 그래. 그랩 하라고. 그래. 그랩 하라고. 와 진짜 씨.
아, 저런 애들 데리고 bottom 이긴다니까요? 졌구나. 저 미드감, 저 미드감.
왜 쫄아 있는 거야?
밀 수 있나?
그냥 그랩만 쓰면 되는데.
아, 쟤 지훈이 쟤 걘가? 내 아는 앤가? 제 친구인가 본데요. 여기 와봐.
이거 아직 소식이 있어요. 제이스 죽었죠? 저 mid 가요?
이동이라? 어.
Bottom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ry nice. 오. 오! Mid 밀게요.
누가 오냐? 네네.
카시밖에 못 오겠다 와도. 치민이는 마스터의 그릇이 아니라는데요?
네?
맞나요?
치민이요.
네. 아, 치민이님이요.
마스터가 <laughs> 마스터 치민이가 있기에는 마스터.
네. 네.
근데 치민이 다이아 1인데 이거 마스터라 하지?
네.
그 치민이 부캐 아니에요?
골드에서 야낙하고 잘하는 척 역겹네요.
아. 애들이 spell 체크 다 해주는데요?
이거 다이아 2, 3 tier입니다 지금.
애들이 spell 체크 다 해주는데요? 이거 뭐, 이런 거 해도 되나?
뭐 불법은 아니지 않나?
<laughs> 이거 해도 되나? 어우. 1, 4 서브, 1, 4, 2, 5 정글, 원딜 다 찾고. 아, 근데 이미 다 찼네.
새끼들 넷이서 <laughs> 네, 넷이서 나 잡으려고 아주 그냥 염병을 떠는구나.
Mid 밀게요.
한번 해볼까? 4대1 한번 해봐?
어?
아 근데 이거 죽으면 좀 커가지고.
그냥 저희 mid 그냥. 집만 못 가게 해봐요.
아이씨.
빵댕이만 흔들면 됨.
아 맞짱 떠 그냥? 아이씨 미안하다. 떠 떠 떠 떠 떠.
뭐야, 여진. 여진 제이스.
여기 지금 숨어있거든요 애들 100%. 오, 우와! 야 이거 반응 못해 성진아! 사람이야!
아.
와 짐승이었다 방금.
어?
아 근데 이거 제한동이 썼는데 죽은 건 좀 오바다. 그 아마 스킬 먼저 들어오는 판정이 있어가지고.
<coughs> 네?
님 그냥 잠깐 성재님 느낌 아 아니다. 끝났는데 괜히 던질라 혹시라도.
아니, 제이스 저격이었네. 엄한 사람.
아 <laughs> 엄한 사람.
예. 오, 쎄.
아 뭐야 저걸 걸려? 저 뒤에서?
뭐야, 쟤 숨만티야, 뭐야.
어 뭐야?
뒤에 제이스 있거든요?
응.
잡았다.
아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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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아, 미니언 없다.
앨리스 귀엽네. 앨리스 내가 이 플래시 할 줄 알고 <laughs> 널뛰기 했어. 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다 숨어있다. 여기 숨어있다. 그랩 해봐. 그랩 해봐. 그랩 하라고. 그랩을 하라고. 그랩을 하라고! 아, 진짜 나 화날라 한다. 얘네들은 뭐 눈에 안 보이면은 뭐 눈에 보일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진짜로? 아, 나 화나네 진짜. 허!
치명타! 아!
아, 저 평타 판정 진짜 개사기야.
치명타!
아, 근데 진짜 답답하다. 블랙님. 아, 얘 뭐냐 얘는 또.
아, 블랭한테 내비치는 세계가 안 보이나 보네. 아. 귀멸의 칼날 안 봤어요?
네.
아, 진짜 찐따네.
<laughs>
그래서 그거 안 보면 찐따예요.
아니, 그거 뭐 스토리 라인이 탄탄해요?
네, 겁나 탄탄해요. 원피스처럼, 원피스 보죠, 성진님.
그 존노잼이라던데? 그 존노잼인데 애니 덕분에 떴다던데? 뭐 만화로는 존노잼이라는데?
네, 애니, 만화 노잼이에요. 애니로 보라니까요.
아, 저 애니 안 봐요. 저 만화만 봐요.
그, 원피스도 900화까지 있는데 보셨다면서요.
예, 원피스도 애니는 안 보고 만화만 봐요.
900화를 왜 봐? 원피스는 유튜브에서 하이라이트만 보면 돼요.
아, 그렇구나.
네. 아하.
어디가? 어디 가는데 너 붙어. 우리 팀 쪽으로. 자꾸 혼자 어디 갈라 하지 말고 이 친구야. 갑시다. 갑시다.
고?
갑시다.
컷?
벌레 카!
자, 그럼 와봐. 바로 먹으면 1점임.
끝.
아, 서른 나왔네. 아.